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으랏차차 운동교실 1기 진행을 맡은 운동처방사 김재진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번엔 2회차 운동 수업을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할 동작은 유산소성 운동 동작인 사이드워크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리는 어깨 2배에서 2배 반 정도로 넓게 넓게 벌려준 상태를 취해줍니다. 발 뒤꿈치가 앞뒤로 이렇게 흔들어지지 않게 일자가 될 수 있도록 위치를 조정시켜줍니다. 발 앞꿈치 같은 경우에는 40도에서 30도 정도 옆으로 좀 넓게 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손은 가슴 앞에 모은 상태로 내 무게중심을 왼쪽으로 쏠면서 오른쪽 다리를 접으면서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팔꿈치를 피면서 다리를 접어주는 동작을 반복해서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작의 주의사항으로는 몸이 옆으로 가거나 아니면은 오른쪽으로 갔을 때 골반이 같이 돌아가지 않게 몸이 앞뒤로 흔들리지 않게 주의하는 것이 중요하며, 조금 더 강도를 높이고 싶을 경우에는 다리 폭을 좀 더 넓게 넓게 해서 이동 반경을 크게 크게 진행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같이 10번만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를 넓게 벌려준 상태에서 복부의 힘을 유지하며 왼쪽으로 먼저 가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오늘 두 번째로 할 동작은 사이드 스쿼트입니다. 다리를 마찬가지로 어깨 2배에서 2배 반 정도로 넓게 넓게 벌린 상태에서 발끝은 45도 정도를 유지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폭이 다리와 다리 사이 간격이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내 발끝의 각도를 조금 더 벌려주는 것이 무릎 통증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손은 마찬가지로 어깨 힘을 뺄 수 있게 가슴 앞이나 아니면은 가슴 위에 올린 상태를 유지하면 좋을 것 같고요. 손은 골반 위에 올려서 골반이 틀어지는 것을 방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깨 힘을 뺄 수 있는 최적의 자세에서 잡은 상태에서 발 뒤꿈치가 일자가 됐는지 한 번씩 확인해주고 숨을 마시면서 왼쪽 무릎은 구부리고 오른쪽 다리를 피면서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앉습니다. 숨을 마시면서 하나, 내쉬면서 위로 후, 반대쪽도 마시면서 둘, 내쉬면서 후. 이렇게 좌우로 번갈아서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작의 주의사항으로는 몸이 너무 과격하게 옆으로 갔을 경우에는 골반도 같이 돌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골반은 정면 일자를 볼 수 있게, 앞을 볼 수 있게 허벅지 앞을 펴주고요. 무릎 같은 경우에는 몸이 앞으로 쏠리면서 내 발끝보다 앞으로 나오지 않게 뒤로 앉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허리 또한 너무 굽어지게 될 경우 골반이 돌아가면서 운동 효과를 제대로 못 볼 수 있기 때문에 허리는 최대한 핀 상태로 턱은 당기고 마찬가지로 복부에 힘을 준 상태에서 왼쪽으로 내려갔다가 위로 후 올라오는 동작을 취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같이 왼쪽 3번, 오른쪽 3번, 총 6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발 뒤꿈치랑 발 걸리는 각도, 복부에 힘주고 어깨 뺀 상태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먼저 갑니다. 숨 마시면서 하나, 내쉬면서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좋습니다. 네, 세 번째로 진행할 동작은 상체 근육을 강화시킬 수 있는, 상체 중에서도 팔 뒤에 있는 삼두 근육을 강화시킬 수 있는 동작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동작은 triceps kickback이라고 하는 동작인데, 아령이 있을 경우 아령, 아령이 없을 경우 맨손으로 진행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리는 어깨 정도 넓이로 벌려준 상태에서 스쿼트 했을 때의 반 정도만 내려가도록 합니다. 엉덩이를 뒤로 뺀 상태로 상체를 45도 정도 밑으로 숙이고 턱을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손은 내 가슴 옆에 모은 상태에서 숨을 마시면서 팔을 뒤로 차고 내쉬면서 당기고, 마시면서 팔을 뻗고 내쉬면서 당기는 간단한 동작입니다. 이 동작의 주의점 같은 경우에는 옆에서 봤을 때 상체가 내려가고 어깨 관절이 움직이지 않고 팔꿈치만 접었다가 펴고 접었다가 펴고의 동작의 반복입니다. 그에 따라서 내가 힘을 빼게 될 경우 어깨가 같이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어깨를 고정시키는 게 내 근육의 움직임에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복부 힘을 빼게 되면은 몸이 들렸다가 반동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복부 힘도 가지면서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같이 5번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어깨 넓이, 어깨 고정, 골반 고정, 복부 힘 준 상태로 손은 가슴 옆에. 숨을 마시면서 하나, 내쉬면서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으로 할 네 번째 동작은 저번 시간에 했던 크런치를 조금 더 변형시킨 동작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누워서 진행하는 동작이고요. 누운 상태에서 골반을 90도, 무릎을 90도로 올리는 tabletop 자세를 취해줍니다. 이때 다리 사이의 간격은 주먹 하나에서 하나 반 정도를 유지시키고요. 발끝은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손은 가슴 앞에 X자를 한 상태로 마찬가지로 등이 뜨지 않게 복부에 힘을 줘서 등을 땅에 붙여줍니다. 턱은 몸쪽으로 당긴 상태에서 숨을 마시면서 내 몸을 위로 하나, 내쉬면서 후, 마시면서 둘, 내쉬면서 후, 늘 반복하면 됩니다. 네, 동작의 주의점으로는 tabletop 자세를 했을 때 상체가 올라가면서 다리 사이가 벌어지거나 모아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허벅지 안쪽이나 바깥쪽에 힘을 주면 좋을 것 같고요. 무릎을 너무 몸쪽으로 하거나 필 경우에는 하복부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90도나 살짝 그 밑으로 유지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같이 5번만 해보겠습니다. 숨 마시면서 위로 하나, 내쉬면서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좋습니다. 네, 오늘은 2회차 수업을 같이 진행해 봤는데요. 집에서 하실 때는 동작을 조금 더 천천히, 특히 마지막에 한 코어 동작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하는 것보다는 동작을 천천히 3초에서 5초씩 시간을 투자해 가면서 천천히 진행하는 것이 내 허리 안정성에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